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정재훈입니다. 시월 십삼일 장마감 후 종목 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종목이고 좋아하는 종목이죠. 말도 많고 탈도 많고 기대도 많고 우려도 많고 손실도 많았고 수익도 많았고 그리고 지금 신용도 많은 바로 그 종목, 그 많은 사람들이 사랑한다는 바로 그 종목, 거두절미하고 가격 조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이닉스입니다. 에스케이 하이닉스. 기준가가 구만 팔천 원에 잡혀 있어요. 사실 저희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라고 하는 종목을 포트에 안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섹터의 방향성과 흐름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, 전망이라고 하는 것보다 얘가 움직일 수 있는 존재라고 하면 이거보다 나은 조건에서 움직일 수 있는 조건을 보는 게 훨씬 유리하다라는 어, 마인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쪽 계열의 종목군들은 조금 음, 기피하고 어, 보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요. 이게 뭐 저의 생각과 어떤 기준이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주입시키거나 강요를 하고 싶진 않아요. 어, 각자의 기준이라고 하는 건 다 다른 거니까. 또 뭐 하이닉스를 가지고도 얼마든 무슨 주식 선물이라던가 어, 웨이브를 통한 단기 흐름이라고 하는 거는 수익을 테이크할 수 있는 거니까. 다만 이제 같은 돈, 같은 비용, 같은 시간과 같은 기대치, 그리고 조금 더 어, 나은 어, 리스크 대비 보상 비율이라는 걸 생각해 본다면 어, 지금 별로 그렇게 저희는 메리트를 못 느끼고 있다라고 하는 게 제가 바라보고 있는 전반적인 시장 매크로와 어, view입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, 이십일 년도 이후로는 이, 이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그닥 어, 항상 그런 뉘앙스를 제가 예, 취해 왔었는데요. 어, 요즘 조금 말이 많은 것 같아서 가격 조건을 짚어드리려 합니다. 어, 말씀드렸다시피 구만 팔천 원의 기준가가 잡혀 있고 지금 현재 오늘 종가가 십이만 사천칠백 원인데요. 어, 되게 주의해야 될 가격대에 들어와 있어서 제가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, 여기 보시면 지금 빨간 선 십이만 칠천이백 원이라고 하는 자리 있잖아요. 어, 여기는 직전 리턴 값이 잡혀있는 구간이고 이전에도 리턴 값으로 잡혀있는 구간이었단 말이에요. 어, 현재 구간 십이만 칠천이백 원이라고 한 저 자리를 넘겼다가도 다시 들어온다거나 행여나 이제 오늘 그 앞에서 돌렸기 때문에 이, 웬만하면 저걸 뚫으려고 하는 힘을 모아서 가게 될 거라고 봐요. 어, 뚫으려고 하는 힘을 모아서 갈 거라고 보는데, 만에 하나 머리통을 딱 맞고 떨어진다거나 뚫었다가 다시 내려온다. 그러면 하방 리턴 두 군데 가격 십일만 오천백 원이라고 하는 하방 리턴 값과 아, 그 의무 리턴 값으로 잡혀있는 십만 육천삼백 원을 보러 들어오게 될 공산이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. 아, 이게 그렇다고 해서 다이렉트로 바로 찍는 것도 아니에요. 질질질질 더 가는 것처럼 하고 또 움직일 것처럼 하고 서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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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흐름을 잡다가 그러다가 이제 질질질질 싸고 이렇게 들어오는 흐름을 만든다고 하면 이제 그 넉넉히 당하는 거거든요. 계속 뭐 손절도 못하고 물려 들어가는 흐름으로 어, 지리멸렬한 흐름을 만들 수 있어서 어, 저 십이만 칠천이백 원이라고 하는 자리를 예의주시하시기 바라고요. 이제 저 가격대를 이제 넘었다. 얘가 만약에 저 가격을 넘었어. 자, 그러면은 얘라고 임계가 없겠습니까? 얘도 임계가 있어요. 임계를 이미 지난번에 짚고 내려왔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회의적인 시각, 또 회의적인 수급 구조로 보고 있을 뿐이지 임계가 없는 게 아니에요. 십이만 칠천이백 원을 넘겼다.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디뎠다. 그러면은 다음, 어, 이 차 임계까지는 볼 필요도 없고 일 차 임계 십사만 이천오백 원이라고 하는, 어, 자리까지, 예, 흐름을 주게 될 겁니다. 그래서 되게 중요한 자리에요. 오늘 기준으로 해서 고가는 십이만 육천삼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왔고요. 십이만 칠천이백 원 뭐, 어, 한두 틱 앞에 자리는 아니지만 거의 뭐 코앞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저 구간을 다음 주에, 어, 저항으로 받게 되느냐. 어? 이제 넘겼다가 다시 들어오는 행태, 넘기려고 하는 페이크, 혹은 넘겼다가 어떤 페이크를 치려고 하느냐, 이제 이런 구조를 좀 잘 생각해 봐야 되는데, 그냥 제가 그냥, 에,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, 어, 이렇게 해서 될 거야 라고 하는 거에 베팅을 하고 가져가고 싶진 않아요. 제가 만약에 이 종목을 신규로 보고 싶다라고 한다면, 음? 그러면 보유하고 싶다고 하면 예전역의 비중을 줄였을 거고요. 어, 신규로 들어가고 싶다라고 하면 이 자리에선 들어가지 않습니다. 어, 충분히 리턴 언더에서 자리를 잡고 특정한 전제를 만드는 걸 확인을 하고 저 같으면 매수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각자 이제 다른 기준과 각자 다른, 으, 생각을 갖고 있고, 또, 어, 포트 내의 비중이라던가 뭐 입각한 처지와 환경이라는 게 다 다르니까 말씀드렸던 기준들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음. 그래서 십이만 칠천이백 원, 음, 넘길 수 있느냐, 넘겼다면 딛고 가느냐, 넘겼다가 다시 들어오느냐, 또 넘기지 못하고 머리통을 맞고 떨어지느냐, 그 경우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, 리턴 값은 하단 십일만 오천백 원 그리고 십만 육천삼백 원까지 들어올 수 있다. 기준가는 구만 팔천 원에 잡혀있다. 여차하면 구만 팔천 원 기준가를 보러 다시 들어올 수 있다는 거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저희 많은 분들이 하이닉스를 또 사랑해 주시고 하이닉스에 대한 기대치, 반도체에 대한 기대치 많은 뭐 포부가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종목과 계열에 대한 이야기는 뭐 저 아니어도 저보다 뛰어난 사람들이 잘 설명을 해주고 있으니까 아, 별다른 쓸데없는 얘기는 하지 않고 가격 구조만 딱 간단하게 이렇게 짚어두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든지 좋은 종목이 있고요. 얼마든지 편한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. 많은 대중들이 선호하고 유명하고 그리고 이 종목은 안전할 거다, 우량주니까 라고 하는 그런 편견을 조금 벗어나셔서 어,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것들과 앞으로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, 상승할 수 있는 롤이 큰 종목군들, 또 확고한 주체가 포지션을 잡고 있는 종목군들에 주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만기 이후에 지수 변동은 아직 좀 더 남아있고요. 어, 매크로상의 변수들도 즐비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종목을 웨이브를 통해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는 어, 자주 주게 될 겁니다. 그때마다 어, 매수를 할 수 있는 일말의 현금 혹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포착할 수 있도록 스스로가 포트를 잘 조율해 나가는 거 너무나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. 어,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